사도행전 21장, 22장. 그래서 이제 사도행전의 이 구성이 사도행전 1장에서 20장까지의 내용은 주로 이제 선교적인 내용, 복음 전파의 내용, 특별히 이제 바울의 제1차, 2차, 3차 전도 내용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제 21장부터 28장까지는 바울이 이제 고난받으면서 이제 예루살렘에 들렀다가 로마에까지 가는 그런 여정에 대해서 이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약 이 사도행전의 35% 정도에 해당하는 그런 분량이 21장부터 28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바울의 이 생애를 보면 예수님의 생애를 많이 닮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지실 때 처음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갔는데 바울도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때 성 밖에서 매달려 죽으셨는데 사도 바울도 예루살렘에서 죽는 것이 아니고 로마에 가서 성 밖에서 죽는 이런 이제 모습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렇게 보면 이제 바울의 생애가 예수님의 생애를 닮아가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도 십자가 지시기까지 많은 백성들에게 오해를 받고 또 이제 고난을 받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타나는데 사도 바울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살아갈 때 많은 고난을 겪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제 바울은 밀레도에서 출발합니다. 밀레도에서 떠나서 두로에 도착하게 됩니다. 아직 이제 가나안 땅은 아니죠. 이것은 이제 베니게에 속하는 그런 지역이 됩니다. 오늘날 레바논에 속하는 지역이 되어집니다. 두로 지역과 돌레마이는 레바논의 베니게 지역에 속하는 도시가 되어지는데, 그래서 두로에 도착하여 형제들을 만나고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먼저 바울은 밀레도에서 배를 타고 떠날 때 그 밀레도에서 이제 기도를 했지 않습니까? 에베소 장로들과 더불어 바닷가에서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 아름다운 장면 우리가 사도행전 20장에서 만나게 되어지는데, 사도행전 21장에도 역시 이제 그와 유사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밀레도에서 베니게의 두로 항구에 도착하여 거기서 이제 떠날 때 역시 두로의 바닷가에서 그의 제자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아름다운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로를 떠나서 이제 돌레마이에 이르고, 돌레마이에도 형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만나서 안부를 묻고, 돌레마이에서 이제 떠나서 가이사랴에 도착합니다. 가이사랴는 이제 가나안 땅 이스라엘이 되어지죠. 거기서 이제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리게 되어지고, 또 이때 이제 아가보라는 선지자가 내려와서 바울의 띠를 가져다가 이 띠 임자가 수족에 결박당하여 이방인들에게 넘겨지리라는 그런 이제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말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마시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이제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를 이제 멈추지 않죠. 그래서 이제 21장 13절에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느냐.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그래서 이제 우리 흔히들 보면 일사각오라는 말을 흔히들 듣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믿음이 좋은 또 이제 그런 사람들 또 목회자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사무실에 일사각오 신앙 이러면서 그런 것을 붙여놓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데, 정말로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은 이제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두 번 죽는 게 아니고 한 번 죽지 않습니까? 한 번 죽는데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죽겠다 이런 각오. 그래서 또한 이제 이런 일사각오의 신앙에 대해서 이제 바울은 에베소 장로들에게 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래서 일사각오의 그런 신앙을 고백했고 또 21장에도 이와 같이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정말 담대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런 강한 믿음, 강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은 한번 죽으면 끝이고 한번 죽으면 지옥불로 가지만은 우리는 이제 예수 믿는 우리는 영생 천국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장례식 이렇게 행사를 할 때 그때 우리는 이제 사람이 죽는 것은 천국의 문에 들어가는 것이다. 예, 죽음은 천국의 문에 들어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담대하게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예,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드디어 도착하여 예루살렘에 야고보를 만납니다. 예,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를 만나고 이때 예루살렘 교회의 가장 이렇게 실력자라 그럽니까? 힘을 행하는 그런 자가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에게 선교, 바울의 선교 보고가 이루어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 15장에도 보면 예루살렘 종교회의가 열릴 때 이때에도 예루살렘 이 종교회의 주관하는 자가 야고보였습니다. 예, 오늘 또 이제 이 바울이 야고보를 찾아갑니다. 예, 그리고 이제 선교 보고를 하고 이랬을 때 이 예루살렘에 당신을 죽이려는 자들과 수만 명이 있다. 수많은 유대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 이렇게 말하고, 그래서 이런 일들을 피하기, 이런 일들에서 안전하기 위하여 결례를 행하는 게 좋겠습니다. 이방인들도 있고 하니 이방인들에게 결례를 행하여 율법을 잘 준수하고 있다는 것을 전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당신에 대하여 말하기를 당신이 모세를 배반하였고 또 할례를 행하지 말라, 또 유대인의 관습을 지키지 말라, 이렇게 가르쳤다는 내용을 이렇게 그들이 주장하고 있으니까, 그들이 당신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갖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러한 오해를 풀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이제 결례를 행하고 그렇게 하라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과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 이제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등장합니다. 21장 29절에 바울과 함께하였는데 이는 이제 바울의 그 선교팀 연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각 지역의 각 교회의 대표자 중에 한 사람인 드로비모, 에베소 교회 대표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있었고, 이방인 사람이 이제 바울과 함께 성전에 들어갔다, 이런 소문이 퍼지면서 그래서 사람들이 바울을 결박하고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 하는 이제 이런 박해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우리 하나님이 신속하게 천부장을 보내어서 바울을 때리는 그 소동을 중지시키고 바울을 보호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바울은 백성들 앞에서 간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나의 고향은 길리기아 다소가 나의 고향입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고향을 소개하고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에 정통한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랍비 가운데 한 사람인 가말리엘 문화에서 율법을 배웠고, 저도 이제 율법을 좇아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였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다메섹으로 이렇게 예수 믿는 자들을 박해하여 나아갔을 때 다메섹 가는 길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둘러 비추어, 예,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 간증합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그래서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바울은 여기서 이제 크게 그의 인생을 돌이키게 되어집니다. 예, 정말로 율법 가운데 살아갔던 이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을 깨닫고 예수를 만나고 메시아를 체험하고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담대히 증거하게 되어지는 이제 놀라운 생애를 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간증을, 예수 만난 메시아 간증을 하였을 때 유대인들이 또 이제 역시 저런 자를 죽여야 한다 이러면서 이게 소동하는 이런 일들이 있게 되어지고, 천부장이 또 그러한 소동을 중지시키고 바울이 또 보호받으며 또 이제 이어서 공회 앞에서 간증을 하게 되어지는 이런 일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는 것이 정말로 힘들고 어렵고 고난받는 그런 이제 어려운 여정임을 알고 있었고, 결박당하고 매를 맞고 이런 일들이 앞에 놓여 있음을 성령의 예언으로, 아가보 선지자의 예언으로 알고 있었지만은 조금 더 주저앉지 않고 이렇게 나아갔던 것을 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고린도후서 11장에 바울의 그 간증을 보면 40에 하나 감한 매를 5번이나 맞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39번 그 매를 그것을 이제 5번 경험했다. 이렇게 엄청난 그 매질을 당하는 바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사람들에게 매를 맞는 이 바울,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예수를 전하고 증거하고 기쁘게 나가는 바울의 삶을 우리도 오늘 우리 동일하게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고난 중에 바울에게 좀 유용했던 게 있었는데 그것은 뭔가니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그때 당시에 노예들이나 그때 당시에 비로마인에게 겪는 그런 아주 엄청난 그 고난과 형벌과 채찍질은 면할 수 있는 이제 그 박해 정도가 조금 더 이렇게 줄어드는 그런 이제 은혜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21장, 22장을 통하여 바울의 이 간증을 우리가 떠올려야 하겠습니다. 예, 예수를 만나고 변화된 사건. 백성들아, 너희가 아직까지 예수를 모르구나. 너희가 여전히 율법 가운데 매여 있구나. 예, 이것을 이제 말하면서 주 예수의 은혜로 또 구원받아야 할 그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귀한 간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들은 여전히 바울을 박해하고 바울의 간증을 깨닫지 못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런 이제 완악한 상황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바울아, 유대인들의 예루살렘에게 전도하지 말고 이방인들에게 전도하라. 예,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떠나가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예, 그래서 이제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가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어떤 수고를 감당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다 이제 바울처럼 예수의 증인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우리는 이제 예수 복음 전하는 것이 특별한 사람, 특별한 때 예수 복음 전하는 걸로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데 그것이 아닙니다.
아멘.
우리가 날이면 날마다 어떻게 내가 믿고 있는 이 놀라운 예수님을, 내가 믿고 있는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을 사람들에게 전하여 저 불신 영혼이 예수 모르고 하나님 모르고 지옥 멸망길로 다름받지 않은 저들을, 저 영혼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을까? 이런 이제 참 강한 복음에 대한 열정, 복음의 빚진 자로서의 심령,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그 심령을 우리가 품고 전도하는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물론 이제 복음 전파가 쉬운 일은 아니죠. 시간을 내야 하고 수고롭기도 하고 또 사람들의 불평이나 사람들의 좋지 않은 시선을 우리가 또 감당해야 합니다. 욕을 듣기도 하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제 담대하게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늘 깨어 있어야겠습니다. 정말로 일사각오의 신앙, 복음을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신앙을 위하여 내가 일사각오의 신앙으로 나아가겠다는 이런 이제 뜨거운 다짐을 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기도.
아멘.